살짝 민효린 코. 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일하고 있는 서른두 살 직장인입니다. 코 성형을 작년부터 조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. 정면에서 봤을 때 매부리 때문에 코에 이제 그늘지는 부분이 항상 콤플렉스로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개선을 하고 싶었습니다. 제 인상이 조금 둥글둥글한 면은 아니어가지고 조금, 어, 날카롭고 세련된 이미지를 원하는 것 같아요. 살짝 민효린 코 정도. 네.
민유리님이요?
<laughs>
조금 곡선이 많이 들어간 코를 원하시는 거예요?
어, 아니요. 곡선보다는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코끝에서만 살짝 곡선이 들어간 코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들 잘 됐으면 좋겠다고, 나도 하고 싶다고 좀 그래서 저 하는 거 보고 같이 일하는 분들도 <laughs> 하게 되지 않을까. 남자친구는 할 거면 이왕 높게 하라고. <laughs> 남자친구도 할 생각이 있어가지고 저 하는 거 보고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. 어, 이게 딱 더도로 와야겠다 하고 선택한 건 아니었고 일단 상담을 먼저 받았던 곳이었는데 여기 상담 받으러 간다고 하니까 같이 일했던 이제 선배분이 더도에서 코성형을 하고 싶었다고 그 말을 되게 잘하는 병원이라고 해주셔가지고 첫, 첫 상담하자마자 결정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네, 오른쪽 벽 보세요.
어, 전체적인 인상 자체는 코가 굉장히 남성스럽게 생겼다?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매부리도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코가 좀 길게 떨어진다 그런 느낌도 있어요. 비주가 특히 처져가지고 약간 말할 때나 웃을 때 보면 약간 화살코 같은 느낌도 좀 드시거든요. 복부 고정해주면서 매부리 갈아주고 짧게 비순각 이런 느낌도 좀 이렇게. 코뿔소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올리면서 좀 보일 거라 가지고요.
좀 많이 떨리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안녕하세요. 봅시다. 코 어떤 거 같아요?
마음에 들어요.
마음에 들어? 잠깐.
근데 코끝이 아직 살짝 높은 느낌.
지금 원래 살짝 그런 느낌 들어야지 붓기 다 빠지고 딱 예쁠 거예요. 코 안에 숨쉬기도 훨씬 더 편할 거고 시간 지나면은 라인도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거라서 예쁘게 잘 나왔어요.
네.
응, 궁금하신 거?
없어요.
그래요. 고생 많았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그래요. 네.
A few moments later.
지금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사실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너무 높게 된 거 아닌가 하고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이게 하루하루 붓기가 빠지다 보니까 지금이 좀 제일 마음에 드는 모양이 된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얼굴이 진한 편이다 보니까 코까지 하면 너무 외국인 같지 않겠냐 했는데 지금은 좀 다 제 얼굴에 잘 어울린다고 해주고 있어요. 남자친구도 예쁜, 예쁘게 잘 됐다고 다 주변에서 일하는 데에서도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솔직히 제일 힘들었던 건 수술하고 손 빼기 전까지가 제일 힘들었고요. 이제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다 보니까 잠을 잘 못 잤었어요. 물 먹고 다시 자고 물 먹고 다시 자고 이랬는데 손 빼고 부목 제거까지 하고 나서는 솔직히 불편함은 없었습니다. 회사에서도 다 놀란 게 수술이 잘 돼서 멍이 안 들었나 보다 이런 말을 좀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제가 진짜 멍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. 그냥 붓기만 삼 일차까지 좀 심했던 것뿐이었지 멍이 없이 그냥 붓기가 가라앉으면서 바로 일주일차 때부터 이게 일상생활이 그냥 되는 생활 수준이어가지고 이게 원장님 실력이 아닌가. <laughs> 네. 사실 얼굴이 조금 화려해지다 보니까 화장에 좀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제가 원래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녔었는데 화장에 관심이 많아졌고 솔직히 지금 사진 찍는 것도 제 얼굴이 보정을 안 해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일반 카메라로 찍어도 예쁜 얼굴이 되는 게 지금 가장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솔직히 제가 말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되고 뭐 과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좀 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딱히 말하지 않아도 제가 원했던 어, 결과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 콧구멍이 짝짝이었어가지고 아마 이제 콧볼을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되게 코가 높아지니까 이거 되게 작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원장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사실 미뤄도 계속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저는 하루라도 빨리 젊었을 때 더 예쁜 나날이라든지 그런 생활을 좀 더 즐기고, 어, 그랬으면 좋겠어요.
Tell me now, you're the one I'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. Had you on my mind, oh. Hear the sound of your voice in a crowd, calling my name, yeah, you captivate, oh. You captivate me, baby. Cover me in a dream of love. You're pulling on my sanity.